안녕하세요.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실내 너무너무 예쁜 차량이죠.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은 깔끔한 블랙이고요. 실내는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오렌지 브라운 색상이에요. 최초 등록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팔, 어, 이게 맞아요? 이천이십삼 년이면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지금 일 년하고도 삼, 사, 오, 육, 칠, 일 년 오 개월 탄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팔만 이천삼백구십팔 킬로미터요. <gasps> 진짜 차가 마음에 드셨나 보다. 정말 어딜 가나 이 차로만 가셨군요. 신차 출고 가격이 일억 칠천백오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천백만 원입니다. 자, 일 인 소유 차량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 점 구 I six 터보 디젤 커먼레일 삼백삼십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 AWD 포매틱 차량입니다. 진짜 그냥 어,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S클래스 디젤 차량은요, 출장 장거리 많이 다니시는 대표님들이 특히 선호하는 차량이거든요. 진짜 딱 그런 대표님이 타셨나 봐요. 와, 정말 어딜 가나 발이 돼줬던 이 차량. 제가 실내에서 이 차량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액티브 엠비언트 추가된 모델이고요. 어, 휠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십 인치 일명 마차 휠이라고 하죠. 이십 인치 정품 휠 들어가 있고요. 피렐리 신품 타이어 네 짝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거, 이 차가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잖아요. 어, warranty 기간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휠과 외관 보셨으니까 실내도 본격적으로 보실 텐데, 시트 오렌지 브라운, 볼보 그 오렌지보다는 조금 더 브라운에 가깝고요. 기존 브라운보다는 좀 더 화사하고 오렌지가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side bolster 각 살아있고 퀼팅 너무너무 예쁘고요. 스티어링 휠도 잠자리 스티어링 휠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실내 디스플레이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모습, 네모네모 뱀풍구 자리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우드는 무광으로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블랙 유광으로 요렇게 가니쉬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삼오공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도어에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되실 거고요. 가니쉬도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게, ambient light도 너무너무 예쁘게, 그리고 측후면 전동 sunshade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요. 진짜 뭐 예쁘다는 말 말고는 할 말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색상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와, 이런 거 부메스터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체크해 보시죠.
다시 한번 차량 조건 정리해드립니다. 벤츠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이천삼백구십팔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칠천백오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천백만 원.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어, 외관 블랙의 실내 내부 브라운 시트 너무너무 예쁘죠. 이십 인치 마차 휠과 피렐리 신품 타이어 네 짝, 그리고 액티브 엠비언트도 추가된 차량이라는 거. 어, 진짜 이런 거 꿀매 아니에요? 주행거리 빼고 다 마음에 드는데 어쩌면 이 주행거리가 그만큼 이 차가 잘 나가고 아무 불편 없이 차주의 완벽한 발이 돼줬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완벽한 발을 찾고 계시다면 이 차량 추천합니다.